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원노인복지관에서 사회복무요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지수라고 합니다.
네, 여기 와서 어떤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여기 온 지 비록 이틀 차이긴 하지만 처음에는 안내데스크에서 일을 배우고 지금은 청춘카페에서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니, 현역에 가지 않고 여기 복지관에 오신 이유가 있어요?
네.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폐기흉이라는 질병에 걸렸는데 그때 수술을 하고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복지관에 오시면 시니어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네.
어르신들을 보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여기 어르신들은 이제 건강해 보이고 제가 처음에는 요양원에 있다가 여기 노인복지관으로 왔는데 요양원은 뭐 휠체어 타신 분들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여기 노인복지관에 있는 어르신들은 이제 건강해 보이고 이제 활동적인 것을 보면서 저도 이제 저렇게 활동적이고 봉사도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늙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복지관에서 어떤 일을 어떻게 하고 싶어요?
어르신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이제 착한 이제 말투와 이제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이제 선뜻 먼저 다가가면서 어르신들이 필요할 때 잘 도와드릴 수 있는 네, 그런 사회복무요원이 되고 싶습니다.
공부를 마치고 사회생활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네.
어느 방향으로 직업을 잡고 싶으신가요?
네. 제가 지금 인하대학교 생명공학과에 재학 중에 있는데 그 과는 이제 연구원을 목표로 하는 직업이다 보니 학교를 마치고 이제 대학원을 가서 이제 석사를 졸업을 한 다음에 이제 바이오 기업이나 제약회사에서 이제 연구원으로 재직을 하면서 이제 일을 하고 싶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직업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유망주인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생활하면서 학창 시절이나 평상시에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네. 학창 시절이나 평상시에 저는 가족이랑 여행 간 걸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제
가족 여행 얘기 좀, 기억에 남는 얘기 좀 간단하게 한번 얘기 좀 해볼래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가족 여행으로 제주도를 다녀왔는데 이제 제주도에서 우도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이제 우도가 정말 깨끗하고 이제 사람들도 이제 많이 없고 그리고 청정 지역이다 보니까 바다도 너무 깨끗해서 가족이랑 거기 막 하루 동안 머물면서 아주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다음에 또 가족이랑 또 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 곳이 이제 제주도 우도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열심히 뒷바라지하신 부모님한테 사랑의 편지 한번 써보실까요?
네. 네. 아, <laughs> 어, 엄마 아빠 이제 잘 키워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좋은 모습으로 이제 대학교도 가고 이제 공부도 열심히 해서 좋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이제 사랑합니다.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